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지금 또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저번에 촬영했던 횡성볼링장 결승전을 진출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고 있어요. 저는 B조로 겨우겨우 예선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횡성으로 이동 중인데 총 인원은 마흔여덟 명이고요. 마흔여덟 명에서 반으로 나눈 상태 A조, B조로 나눠서 스물네 명, 스물네 명씩 A조, B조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총 두 게임. 저는 B조기 때문에 아마 도착할 때쯤 되면은 A조 분들이 다 치고 끝나지 않을까. 예선전에 쳤던 레인 패턴하고 결승전 레인 패턴하고 다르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뭐 어려운 패턴을 사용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단 두 게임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약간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방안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멜리잽 미드나잇 블루가 일단 스타트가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쭉쭉 밀어치는 약간 그런 라인을 생각을 했고요. 그 라인이 안 먹힌다 그러면 저는 그냥 중간이 없어요. 다 샌딩해서 센 것만 갖고 왔어요. 어떤 거냐, 뭐 제니스 레드라든가 아니면 뭐 엠퍼럴 러바나 뭐 인코그니토, 엘티 사십팔 프로 이렇게 해서 완전 멜리잽 아니면 완전 샌딩 센 걸로 갖고 온 거죠. 그 두 개 중에 하나로 승부를 볼 생각으로. 이렇게 화면이 불편하게 보이실 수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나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한번. 왜냐면 다른 이제 볼러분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카메라 앵글이 볼러분들에게 보이지 않는 그런 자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화면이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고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해서 제가 결승전을 치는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장에서 뵐게요. 자, 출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라이징 볼링장에 왔고요. 아마 A조가 치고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조심스럽게 침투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내리고 어, 선수분들에게 피해가 끼치지 않도록. 이제 두 번째 게임 하고 있네. 금방 끝날 것 같아. 근데 B조는 레인 정비가 없다 그래가지고 준비를 안 하는 게 신의 한 수일지, 레인이 깨끗했을 때가 신의 한 수였을지는 굴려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레인 동원 트랙 테이블 이동하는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이징볼 결승 비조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
그렇지 않냐? 아, 두 게임 너무 아쉬운데? 아, 너무 아깝다. 너무 내가 좀 못한 것 같아. 그냥 느낌이 그냥 엄지가 갑자기 확 미끄러지더라고. 그거랑 그 다음에 스플릿 두 개 난 거, 그게 레인의 변화인데 내가 인지를 못해.
그니까.
그냥 내가 잘못 쳤겠지 이 생각을 하고 또 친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여기 빵꾸 났었단 말이야. 스플릿 났었잖아.
어, 맞아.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쳤는데 내가 잘못 친 줄 알고 똑같이 쳤는데 아홉 개 넘어간 거야. 그래서 아, 다음에 한쪽을 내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한쪽 내린 거야. 그러니까 아, 운, 운이 좋게 좀 넘어가긴 했는데 너무 아쉽긴 한데 일단 결과를 기다려보자.
어, 아쉽지만. 결과 기다려보자.
자, 이렇게 해서 횡성 이벤트는 마무리를 지었고요. 결과가 궁금하시죠, 여러분? 몇 등 했을까요, 여러분? 어, 황코치는 과연 이번에 몇 등을 했을까? <laughs> 자, 결과를 뜸들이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유니크 횡성 볼링 대회에서 황코치는 삼 등 했습니다. 너무 게임을 많이 못 풀어나가서 아쉬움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삼 등이라고 이렇게 안내를 발표를 하는데 나 너무 놀랐어요.
진짜 놀랬지, 우리.
어, 너무 놀랐고요. 왜냐면 영상에서 확인하셨겠지만 제가 일단 가터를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스플릿이 두 개인가 났죠. 아, 아직 제가 진짜 한없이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이번 대회가. 그 아까 가터를 하게 된 거에 대한 좀 변, 변명? 어, 변명 아닌 변명을 조금 해, 해도 될까요?
어, 해주세요.
<laughs> 자, 인코그니토를 쳤어요, 오늘. 처음에 멜리잽을 쓰려고 하다가. 근데 인코그니토에는 제가 평소에 써보지 않은 슬러그, 덤이 껴 있습니다. 그게 어떤 덤이냐면 되게 비닐덤 같이 하얀색 완전 옛날 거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시 재지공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냅뒀었는데 상당히 미끄러운 게 조금 있는 거예요. 뭐 대리석 같아. 되게 딱딱하고요. 좀 그런 게 있어요. 뭐 변명 아닌 변명입니다. <laughs> 그게 항상 미끄럽기 때문에 입김을 놓고 치는 습관이 있는데 마스크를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쳤어요. 근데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에 엄지가 쓱 밀리면서 공을 흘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가터를, 아, 거기에서 솔직히 삼십 점이 날라갔죠. 이 등하고 무려 아홉 핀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너무 아쉽죠. 참 이번 횡성 대회에서 제 스스로 많은 거를 조금 느끼고 어떤 방향으로 연습을 하고 볼링을 쳐야겠다라는 걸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쳐서 삼 등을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운 좋게 삼 등을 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너무 아쉬웠던 경기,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컨텐츠가 있으면 준비를 해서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 여기까지.